오케이.
아, 뭐야. 아야, 아야. 아, 전투분사 안 꼈어. 아.
맨날 안 켜.
끝나고 드림.
아, 이제 노블이 없어도.
무력 드렸고요.
아, 얘 숨어가지고 딜을 얼마 못했네. 재수없어.
일단 끝납니다. 5초 미만.
와우, 살았다. 노블 까였나? 아, 해도 까였어. 와. 살이자, 살이자.
검기, 검기.
이, 궁극기, 궁극기. 화살. 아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아.
이거 쉘도 쓰나요?
검기.
쉘?
쉘 써요?
쉘 그냥 쿨 되면 써줘요.
둘이서 쿨 될 때마다 번갈아 가면서.
음.
극딜 한 1분 남았네.
그바 나이스.
기절이 너무 길어. <laughs> 저편 죽은 거 보임. 뭐지? 와, 죽을 뻔했다. 부살생인가? 극딜 20초 남았어요.
예.
아, 죽었네.
Bind 언제 씀?
살려드리.
Bind 언제 쓸 거임?
기다, 기다. 검기 끝나고.
오케이.
Bind 넣었어요.
오케이. 쭉쭉 넣지. 어우, 홈런. 와, 씨. 어우, 썰린다, 썰린다. 스위칭, 스위칭.
검기.
뭐야, 오, 살았어. 오, 대박. 좀 가까웠네, 검기가. 살려, 살려줘.
해도 가능하신 분.
오케이.
궁극기.
오우, 씨. 오케이. 행운도 빨았다. 세미 쓰고, 찍는다. 아우. 버텨, 버텨. 아, 죽었네. 극딜 몇 초 남음? 시드링 50초. 그냥 일반 극딜은 20초. 쉐레 컷, 쉐레고?
그럼 그거 드랍 스위칭 할게요.
오케이. 나 막데카거든. 그냥 바로 잡아요.
손 어떠세요?
살리죠.
저 끝. 드랍 스위치 끝.
오케이.
아, 죽었다. 아.
많이 넣을게요.
데카웃이라니.
그 쉘에 되나?
아, 먼저 1번 bind 넣어주세요.
네, 넣을게요. 크바지 이거.
해봐요. Bind 넣어.
바로 넣을게요. 넣었어요.
아이고,
아, 아쉽다.
탭 좀 한번 확인하시고. 아씨.
안 돼.
끝났네.
아, 어떻게 그걸 못 버텼지?
아이고. 잡았어. 소주 보이고. 드세요.
아, 나만 데카웃 당했어? 빨리 다음 거 잡자. 다음 거, 다음 거. 어우, 너무 무서워.
들어왔어요.
빨리 가자.
소주 몇 개 나왔는지 확인 좀. 하나, 둘, 세 개, 나이스.
아, 고마워. 싸우지 마. <laughs> 늦어. 지금부터 프리즈 할게, 그러면. 매칭 전에, 아, 매칭하고 싸울까? 1.
당신이 저의 주인님이시군요.
메르분인가? 맞네, 메르분이네. 누군지 모르는데. <laughs> 이런 거 해줘야 한다. 어? 프리즈 3? 한 10초 뒤 들어가면 돼.
비카님 목소리 잘 안 들림.
안 들렸음. 오, 피하고. 한 대의 기절. 아, 왜 이렇게 참았지? 어우, 씨. 이제 한 20초 남음. 나도 절반 정도 쌓였네.
비카님 결석, 포탈로. 넣었어요.
어우, 피해, 피해, 피해. 오우, 씨.
곧 옵니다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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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아파, 아파, 아파. 오케이, 무적.
넣었어요. 아, 극딜 쌌어요.
극딜. 어우, 시원하게 박았다.
8초 남음. 무적 끝나요.
야, 슬슬 막힐 듯? 바로 시작. 야, 나 암흑인데? 이번엔 유니콘으로 버텨야 되겠다. 아, 씨. 이걸 끌려가네. 한 120조?
온다, 온다, 온다. 왔어. 나 암흑.
오케이. 암흑 슬슬 풀림? 모여줘. 지금 풀린다. 나이스.
아야야. 어우, 씨. 와 이리 투사체 속도가 빠르냐, 오늘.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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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아야, 죽었다. 극딜 한 40초 남았네.
다음 턴, 극딜.
다음 판구. 30초 남았다. 아, 확실히 암흑 아닐 때 죽어있는 게 꿀이다. 20초?
아, 뭐야. 나 뭐하냐? 아이씨.
이어서 잘 좀 추천이가 다섯도 아니다.
맞지.
몰라?
아, 제발, 제발 떠야 하는데.
고등 같은 거 써야 되는 거.
이건 안 돼.
더 비싼 거 있어.
나도 그런 거 상관없고 그냥 뒤졌어.
꿀잼을 원하네.
왔다, 극딜 타임. 왔다, 극딜.
이거 죽일 수 있는 거 맞나?
왔다, 극딜.
그렇게 타임 끝.
다음 타임에 죽겠네, 얘. 아, 어우.
30분 좋아.
7덱 하나.
오케이, 바로.
한국이 방금 전부 다 하고 상했다.
어. 아, 나 암흑
나도 암흑.
이렇게 많이 준 거 오늘 처음 보지.
수우 잡을 때 많이 죽어.
백화 50.
아, 왜 이렇게 죽냐?
이봐라, 이봐라. 마지막이다.
왜 죽었지? 다음 극딜에 끝내야 되겠네.
아이고.
아, 나 두 개나 데카웃 당하겠는데, 이러다가. 따라 안 되네.
죽은 사람 살려도 됨?
안 됨, 안 됨. <laughs>
상속 살려도 돼, 상속?
이미 프리저 썼어요.
이제 끝. 마지막.
이거 웃겨.
야, 이 짜증.
내 창이었어야.
바라본다.
아니, 이거 암흑이 안 끝나. 아씨. 암흑이 계속 차. <laughs> 암흑이 계속 내려가는 게 아니라.
어우.
너,
다들 죽어 있는 거야?
뭔가 같아.
아, 죽겠는, 오, 야, 살았다. 나이스. 풀었다. 와, 살았다. 아, 이거 깨겠네.
그 타이밍 맞춰서 하면 되는
응.
그러면 엄마.
형제가 뭐 떨어지고.
이유.
엄마.
끝내자.
끝내버려.
1번인가? 깼다.
드랍 스위칭 하심?
깨세요, 깨세요, 깨세요.
과연 깨져요.
아, 막타는 나머지.
뭔데? 씨발.
나오나, 나오나. 아, 안 떴네. 희망 건다.
먹태라. 이거 무슨 일이고? 자기 먹태라.
어씨. 안, 없지?
먹태라.
있을 리가.